카메라를 안 켜려다가 한번 켜봤습니다. 어, 청도에 위치한 작은 소주지의 베스트입니다. 아, 물론 결과는 당연히 꽝입니다. 사자를 낚으러 왔지만은 어, 사자를 낚기 위해서는 최소한 깡을 몇 번은 쳐야죠. 운 좋게 한 번에 잡을 수도 있지만은 예, 깡이란 건 당연한 겁니다. 이게 제가 낚시를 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냥 그 결과는 항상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운이 좋으면 낚는 거고 운이 나쁘면은 그냥 꽝입니다. 자, 근데 카메라를 왜 켰나? 물론 어, 깡친 거를 자랑하려고 킨 건 아니고, 자, 이렇게 마름이 많은 곳. 자, 이제 마름이 어, 억센 마름은 아니고 이제 마름이 어, 거의 다 수면을 덮은 상황입니다. 자, 근데 이 중간중간에 보면은 찌가 서 있죠. 예. 낚싯대 길이가 한 사십대에서 한 사십사 대 정도 길이인데요. 어, 수초 제거기 길이가 어, 낚싯대 한 삼십에서 삼십이 칸 정도 자리 갑니다. 근데 이 사십사 대, 사십이 대, 사십 대 길이를 어떻게 작업을 하냐 하면은, 어, 제 같은 경우에 아, 이런 곳에 낚시를 오면은 오, 괜찮네, 앉아봐야겠다는 생각을 먼저 하지만은, 자, 일반 손님 같은 경우에 야, 이 뭐 작업 뭐하네, 그냥 돌아서 가버립니다. 그 차이점이 뭐냐 하면은, 자, 이런 수초 구멍, 지금 여기가 사, 두 번째 칸수가 사사 칸입니다. 수초 구멍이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보이죠. 여기 원래 이십 센티미터 구멍이 있었던 게 아니고 그냥 다 이러, 이렇게 수초였습니다. 자, 빈 바늘에 아니면은 바늘 한 개를 더 달아서 쌍바늘로 해가지고 한 열 번 정도만 마름을 걸어서 빼면은 저렇게 구멍이 생깁니다. 수초 제거기로 작업한 게 아니고 낚싯대로 한 열 번 정도만 던져서 마름을 당겨내면은 저런 포켓이 생깁니다. 예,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. 지금 찌를 많이 들어 놓은 이유는 수심이 얕아요. 수심이 한 오십 센티미터, 예, 육십 센티미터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찌를 많이 들어놨는데, 예, 어쨌든 요런 구멍에 이제 낚시를 하실 때 수초 제거기보다는 그냥 바늘, 예, 바늘 좀 큰 거 하시는 게 낫습니다. 그래야 마름 줄기가 잘 걸립니다. 감성돔 한 오 호, 뭐 육 호 이런 거 하시면은 마름 줄기 쉽게 걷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혹시나 이런 곳 찾아, 찾으셔서, 어, 낚시하실 때, 어, 무리하게 바지장을 신고 막 들어가서 작업해 버리면 당일 낚시에 지장이 많죠. 그럴 때는, 예, 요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